네, 오늘 아침마당 이 시간에는 이민교회 목회자들의 설교 역량, 설교 준비부터 강단 설교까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upgrading을 할 수 있는 실제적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도제 시스템으로 운영하는 설교학 특화 과정, 목회학 박사 과정을 소개해 주시기 위해 귀한 두 분의 교수님들 모셨습니다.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 DMin 과정 디렉터로 계시는 김은철 교수님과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무처장 강정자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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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김은철 교수님 모자가 참 잘 어울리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강정자 교수님 너무 오랜만에 뵈요.
네, 오랜만에 뵙죠.
지난 여름에 뵙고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기억력도 좋으시네요.
<laughs> 네, 어, 우리 아침마당 청취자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각자 인사도 좀 나눠주시고요. 네, 우리 김은철 교수님 먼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음, 이제 장신에서, 미주 장신에서 그 목회학 박사, 그리고 이제 다민, 다문화 사역을 하는, 어, 찰스 김, 김은철 교수입니다. 이민 생활에 수고가 많으시고요. 오늘 만나서 반갑고 하나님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제가 조금 이따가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특별하게 사용하시는지 <clears throat> 도제 교육을 하는데 여러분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의 역사가 나타날 겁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주 장로교 신학대학교에서 교무처장을 맡고 있고요. 또 엠디비 과정 디렉터 일을 맡고 있는 강정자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강정자 교수님은 참 방송 체질이신 것 같아요.
정말요?
아까 좀 여행 다녀오셔가지고 조금 피곤해 보이셨는데 방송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활기가 넘치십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공 아나운서님하고 하니까 받게 되는 에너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음, 그러네요. 아멘.
네.
네.
어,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 하면 복음주의 신학교육을 제공하는 선교 지향적 신학교로 정말 다양한 학사와 석사 그리고 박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학교로 잘 알려져 있어요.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 좀 더 좀 구체적인 소개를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아, 제가 이 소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사실 오늘 아침에 이제 고민을 하다가요.
네.
미주 장신으로 제가 사행시를 한번 지어봤어요.
우와, 사행시.
<laughs> 하나씩 네, 음을 불러주세요.
네. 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미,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주,
주님 앞에 기도하고 계신가요?
장,
장학금과 학문이 준비된 학교, 신학이 경건한 학교, 미주 장신을 소개합니다.
신. 와, <laughs> 사행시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십니다.
<laughs>
비, 비행기에서 오면서 썼어요?
네.
아니요, 사실 오늘 아침에 <laughs> 썼습니다.
어, 센스가 정말 탁월하시죠?
그러니까 어.
네.
아, 그렇군요. 미주 장신대에 정말 좋은 프로그램들이 참 많다고 들었습니다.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과 학과 정보 많이 찾아보실 수 있겠지만 이 시간 통해서 좀 대표적인 몇 가지 학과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저희 학교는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익히 들어서 아시겠지만 장로교 신학을 바탕으로 해서요.
네.
이민 지금 사회가 한 백이십 년이 되었잖아요.
네.
사십육 년째 신학 교육을 하고 있는 장로교에 있어서는 가장 장자 교단이라고 할 수 있는 학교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저희 학교에서는 사실은 신학이 가장 저희 학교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전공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신학은 학부 과정, 대학원 과정, 그리고 이번에는 박사 과정에서 목회학 박사까지 언더부터 박사까지 쭉 신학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저희 학교에서 참 이런 신학과 함께 또 통합되어서 배울 수 있는 상담학 과정이요.
네.
학부에도 있고 대학원 엠에이 과정에도 있고 역시 박사 과정에도 상담학이 있습니다.
아. 네.
그 상담학은 가정의 문제를 어떻게 성경적으로 잘 해결할 수 있을지, 그리고 자녀와의 문제, 부부 갈등 문제 이런 것들을 교회 안에서 또는 교회 바깥에서 상담적 접근을 가지고 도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잘 준비되어져 있고요.
음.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코칭 학과인데요.
네.
코칭 학과가 아직 저희한테 익숙하지 않은 학문이긴 하지만 코칭학은 또 상담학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을 가지고 인간의 심리와 앞으로의 미래와 또 앞으로의 비전을 잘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대표적인 그렇게 세 가지 예, 학위 과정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몇 가지 과정들 말씀해 주셨는데 첫 번째로 이제 신학대학이기 때문에 신학 과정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목회학 박사과정, DMin 과정이라고 많이 명칭하는 이 과정인데요. 오늘 이 자리에 DMin 과정 디렉터 김은철 교수님 자리 함께하고 계시는데 목회학 박사과정은 어떤 과정이고요. 무엇을 배우는 과정인가요?
반갑습니다. 그, 음, 그, 음, 신학교에 여러 <clears throat> 그 신학을 아, 트레이닝하는 <clears throat> 과목들이 있는데 목회학 박사는 그 기본 그 신학 트레이닝을 넘어서 그 다음에 조금 더 그 목회자들에게 현역들에게 구체적인 목회적 어, 기술과 자질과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그 중에서 또 이제 어, 어, 설교학 쪽을 많이 가르칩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설교학으로 학위를 했고 오랫동안 글도 많이 쓰고 가르치고 그랬습니다.
네. 음.
제가 설교학을 미국 대학에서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가르쳤으니 오래 가르쳤죠.
네.
오래 가르쳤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그동안 제가 감기가 조금 덜 나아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못 알아들으면 중요한 건 아닙니다. 편하게 생각하십시오. <laughs> 그런데 제가 이제 저는 그동안 미국 교회에서 오랫동안 목회를 했어요. 담임 목회도 하고 그리고는 이제 한국 커뮤니티로 돌아와서 이제 이상명 총장님과 같이 일하는데 제가 오래전에 일하다가 이번에 다시 조인해서요.
네.
저는 장신의 아마 자랑은 이상명 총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친구지만 아주 훌륭한 학자고 참 신앙인입니다.
네.
그런데 아무튼 한참 있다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전화하면서 목회학 박사 좀 해보래. 그래서 그러면 이러는 거예요. 요새 목회학 박사가 안 된대요.
음.
너무 많이 있고.
네.
그러니까 그러나 당신이 해보면은 아마 특이한 걸 만들어낼 수 있을 거래.
아.
그래서 아, 고맙고 또 우리가 믿고 또 희망을 갖고 그래가지고 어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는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 우리 현역 목회자들에게 변화가 필요하다.
네.
우리 이민자들에게도 날마다 변화가 필요한 것처럼. 근데 변화는 다 두렵지 않습니까?
음.
변화하다는 것은 피어죠.
그렇죠.
왜냐하면 리스크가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네.
확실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낸 것을 그 mentorship을 하는 독일식의 그 도직 일 대일로 apprentice라고 그러죠.
음. 네.
Apprenticeship. 그러니까 일 대일로 하는 mentorship. 결국 나의 그, 그 설교학의 자질과 내 스타일과 함께 우리 학생들에게 할 수 있는 그걸 했어요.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현대는 너무 사람들이 바쁘잖아요.
네.
제가 오랫동안 큰 대학에서도 많이 가르쳐서도 풀러에서도 가르치고 했지만 학생들을 이렇게 모아서 하면은 비행기 타고 와야 되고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일 대일로 하면 지금 이처럼 온라인처럼 따로 할 수도 있고 필요할 때도 할 수도 있고 게다가 그분의 필요에 따라 할 수 있어요.
아. 네.
다 음식이 다른 것처럼 설교학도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했더니 어, 호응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첫 학기인데 벌써 세 명의 학생이 왔어요.
아.
큰, 큰 교회 목사님들 오셨고 또 지금도 해서 아, 이십일 세기는 이렇게 좀 새로운 그 customize 안성맞춤이라고 그러겠죠.
네. 안성맞
안성맞춤인가요? 뭐라 그래요?
네, 맞아요.
맞나요? <laughs> 맞습니까?
잘 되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 그 자기에 맞는 것을 하면은 목회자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해서 방법을 바꿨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잘 아시다시피 현대 설교는 number one impression이 있어야 돼요. 영화처럼.
네.
강한 강렬함이 있어야 돼요. 너무 많으니까.
네.
두 번째는 꼭 예수를 만나야 돼요. 그 목표를 위해서 우리가 methodology를 바꿨는데 그 방법으로 하면서 지금 어, 그 안성맞춤을 하는데 어, 지금까지는 있어요.
음. 네.
물론 미래는 몰라요. Next, next, next um, semester 모르지만 또 믿고 나가는 거죠.
네, 그렇군요. 이 도제 시스템이라는 단어가 참 생소해서 좀 찾아봤습니다.
음.
이렇게 장시간에 걸쳐서 체계적으로 학교와 기업 현장들을 오고 가며 직무 역량을 기르는 직업 교육 방식이라고 어, 구글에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어, 신학 대학교에서 이 시스템을 접목시켰다면 아무래도 학교와 목회 현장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
그러면은 이 목사님들하고 현장에서 직접 목회하시는 목사님을 연결해 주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교수님과 목사님과 일 대일로 하면서 그 목사님이 어, 계시는 교회로 나가는 건가요?
두 가지예요. Good question. 너무 좋은 어, 질문이시네요.
네.
다음에 오세요. 목회학 박사 하시러.
아.
아이고, 좋네. 음, 그래서 우리 그 도제 교육 시스템 목회학 박사를 타이틀 제가 오피디피라고 만들었어요. Open Pump Doctoral Program.
네.
Open Pump.
네.
Open Pump가 뭔 거니? 영화 같은데 보면 기억나시지만 그, 그 광야 같은데 그 핸드 펌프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거기에 물을 부으면은 그걸 프라임이라고 그러죠. 마중물이라고 그런가? 그러면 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현대 목회자들과 현대 크리스천들은 우리가 있는 지역에서 그 오픈 펌프라고 생각해요. 근데 드라이 아웃 됐어요.
네.
근데 거기다 예수라고 하는, 아, 미안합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영, 미국식으로 생각해요.
네.
그리고는 그 다음에 어, 우리 그 신학에 그런 그 마중물을 집어넣으면 그 목회자 삶 속에서 나오는데 그 피딩을 하는 게 제가 facilitator처럼 도제교구에서 제 것도 가르쳐 주기도 하고 남의 것도 가르쳐 주죠.
음. 네. 네.
거기로 이번에 지금 제가 하면서 이렇게 설교자들을 보면서 이제 그분의 그 설교자들의 디엔에이를 알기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어젯밤에도 제가 노수가 목사님하고 밤 열 시에 통화를 했어요. 거기 동부 시간으로 그러니까 이야기를 해서 당신의 설교 스타일이니까 앞으로 내가 이런 이런 목회자들을 소개시켜주면 당신은 여기 이제 이렇게 거기에 맞는 오피디, 오픈 펌프처럼 도직을 끌어가는 겁니다.
네. 네. 지금 이 방송 듣고 계시는 예, 어, 미래의 목회를 꿈꾸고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정말 어, 선교사역인데 선교사역을 하지만 현지 목회를 정말 염두에 두고 계시는 분들, 기도 중에 계시는 분들, 이런 사역자분들께서 이 방송 들으시면 상당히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 분 설교해도 되겠습니까? 일 분?
네, 네.
여러분, 한 편의 설교가 인생을 바꿉니다.
아멘.
한 편의 설교가 사람을 바꾸고 그 한 사람이 온 도시를 바꾼다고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한 편의 설교를 우리가 잘 준비할 수 있다면, 정말 하나님 말씀을 투영할 수 있다면 오픈 펌프 그 어, 어, 처럼 그 커뮤니티가 바꿔질 수 있어요.
네. 사실 목회를 연구하시고 목회의 길을 걷기를 원하시는 목사님들, 실제 목회 현장은 교과서에서 나오는 책으로만 되는 목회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 설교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한 영혼이 변화될 수 있고 한 인생이 살아날 수 있는 음. 그런 귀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책상 앞에서 배우는 지식이 아닌 현장에서 성도님들을 만나면서 익히는 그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 그걸 알아야, 그리고 그들의 니즈를 알아야 정말 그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그 삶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설교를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멘. 예.
네.
예.
어떤가요? 이
특별히 스칼러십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꼭 마음 내시면 오십시오.
<laughs> 왜 저에게 아, 정말 위트가 있으십니다.
맞아요.
우리 목사님께서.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와 제가 많은 리소스가 있죠.
네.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목회자가 와서 저는 이게 필요합니다. 그럼 거기에 맞춰서 현장에 맞춰서 해주는 거예요.
음.
거기에 그 customize 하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프라이빗 레슨처럼.
실제로 오시는 목사님들, 어, 지금 이제 목회를 염두에 두고 계시는 목사님들이나 사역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어떤 설교학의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너무 좋은 질문인데요. 강 교수님 대답하실래요? 우리 강 교수님이 아주 설교 좋은 critic이에요.
지금
아, 정말요. 네.
지금 저희가 그러니까 목회학 이 박사 과정에 계속 저희가 필요는 있었는데 실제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런칭하고 학생들을 모은 게 이번이 첫 학기였어요.
네. 아, 그러시군요.
이번 이천이십사 년 봄 학기가 첫 학기였는데요.
네.
참 감사하게도 설교에 대해서 오랫동안 목회를 해왔지만 내가 설교를 좀 바꾸고 싶다. 내가 설교에서 뭔가 좀 breakthrough를 하고 싶다라는 목회자들이 저희 프로그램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분들은 목회 현장에서 사실은 번아웃을 경험했고 설교에 대한 어떤 그 한계를 경험했고 그렇지만 청중은 계속해서 설교를 통해서 성장하고 있다라는 이 리서치 결과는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아. 음. 맞습니다. 네. 네.
그 안에서 갈증을 느끼시는 목회자들이 이번에 첫 학기 학생으로 들어오셔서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칠 주 한 반 학기가 지나갔는데요.
아, 그렇군요.
지금 저들이 어떤가 제가 살짝 도강을 했어요.
네.
이 수업을.
네, 네.
그랬는데 정말 피 터지는 그 설교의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었지만 알지 못했던 단점을 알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피 터지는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는 목회자들을 제가 만날 수 있었어요.
아.
수업에서.
네.
김은철 교수님이요. 지금은 되게 재밌으시잖아요.
네, 네.
수업하실 때는 얼마나 날카롭게 지적하시는지요.
아, 호랑이 선생님이시군요. <laughs>
네. 나이가 목회자들이 그래도 뭐 다 막 오십 대, 육십 대이신 목회자들이신데요.
네.
우실까봐 제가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
제가 날카로운 지적, 그런데 그 지적이 그 목회자들의 그 다음 레벨을 향한 그 뼈아픈 채찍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수업을 딱 듣고요.
아, 참.
그날 저희 집에 가서 저희 남편한테요. 저희 남편도 지금 이제 담임 목회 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요.
음. 네. <laughs>
당신 목회학과 우리 학교 들어와야 될 것 같아. <laughs> 설교 달라지고 싶으면 우리 학교 와.
감사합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저희 남편한테 저희 학교 프로그램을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참 목사님들 너무 귀하십니다. 정말 지금 목회를 하고 계신 분들도 이 성도님들은 그렇잖아요. 항상 아, 무슨 좋은 설교 막 이러면서 좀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을 좀 은혜 받고 싶어 하고 막 그 갈망하는 그 눈빛이 있는데 매주 주일마다 그 눈빛에 대한 목사님들은 그 앞에서 얼마나 부담이 가시겠어요.
맞아요. 은혜 받고 싶어 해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어, 힘들고 지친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너무 안타깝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 마음으로 애쓰고 고민하시고 참 묵상하시는 그 목사님들의 그 노고가 바로 이런 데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 목회학 박사과정이 정말 귀한 프로그램이네요. 네.
그리고 그 저도 <clears throat> 저도 피에이치디를 했지만 피에이치디는 좀 학구적이고 젊은 사람들이 이제 학자적인 데 하지만 목회학 박사는 현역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가르친 사람에게 다른 도전이 있어요.
네.
엠디는 준비되는 사람들이고 피에이치디들은 학문적으로 하는데 아, 목회학 박사는 현역이 자기 스스로 사용할 수 있는 걸 해야 되는 거죠.
아.
아까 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현대 목회학, 현대 설교학에서 아마 가장 큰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설교학의 역사성과 미래성을 다 하고 성경의 그 복음적인 그 신학적인 바탕에서 가장 설교자가 힘들어하는 도전이 있다고 생각하면
네. 네. 네.
예수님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든지 어떤 준비를 하든지 어떤 주석을 하든지 어떤 예화를 쓰든지 그 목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해줘야 돼요, 설교에서. 근데 우리는 마치 우리 공미연 아나운서, 아나운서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공미연 전사님이 어떻다는데 만나보지를 못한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만나기만 하면 엄청난 긍휼과 지혜와 능력과 치유가 있는데 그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그 구체적인 방법을 많은 설교자들이 아, 참 고생을 많이.
네.
그러니까 저는 정확하게 말하면 설교학 엔지니어지 저는 이제 목회학 쪽은 아니 아니 그러니까 목회자를 키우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러나 그 목회에서 설교자를 키우는 거죠.
네. 네.
그런 그 구체적인 것과 모든 걸 하게 되면 정말 여러분 모두가 예수를 만나게 우리 청중을 끌어가게 할 수 있어요. 늘 강조하지만 설교는 목사가 하지만 설교를 소유하는 사람은 청중입니다.
아. 네. 아, 그 앞에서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성도들의 예수님을 만나게끔 해주는 그 과정이 사실은 목사님의 말씀도 중요하고 또 그 목사님의 삶을 통해서 또 성도들, 성도들에게 또 그, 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또 보여주셔야 되는 또 그런 부담도 있으실 것 같고, 근데 이 부담을 가장 많이 안고 계시는 분들이 바로 선교사님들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네. 음.
선교지에서는 정말 그 선교, 그 복음의 불모지 아닙니까?
음.
그곳에서 그 믿지 않는 또 시, 수많은 우상들이 있는 그곳에 있는 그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 앞으로 데려오려면 결국은 삶에서 보여주셔야 되거든요.
음.
그리고 그분들이 왔을 때 말씀으로 메시지를 전해주셔야 되잖아요.
음.
선교사님들도 이런 온라인 과정을 통해서 좀 이런 어, 목회와 박사 과정에 함께 하실 수 있나요?
그럼요, 그럼요.
네.
좋은, 참 좋은 질문인데 제가 거기에 대해 조금 더 도움을 드리면, 그러니까 그 설교학을 준비하면서 많은 그 설교의 주해성들이 나오지만 선교사님들은 지금 우리가 그 지금 우리는 미국에 있지 않습니까?
네.
또 오렌지 카운티 좀 이렇게 그 편하다고 이렇게 풍성한 데 있는데 선교지는 훨씬 영악하고 힘듭니다.
네. 음.
거기에서 여러분이 그 본문을 선택하고 할 때는 가장 복음서가 가장 좋습니다. 복음서.
네.
선교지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 편하고 쉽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도전이 있으니까.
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가 이렇게 모델이 되려고 하지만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주님께 맡기고 복음서를 하고 복음서를 푸는 걸로 하면 나머지를 성령께서 하실 거예요.
그렇죠. 아. 정말 설교학계의 오은영 박사 같은 그런 분이 우리 <laughs> 김은철 교수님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이 나의 고민, 우리 목사님들이 갖고 계시는 어, 나만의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참 이 설교를 해야 되는데 성도들이 모르는 나만의 고민. 사실 저도 방송을 하면서 다른 분들이 못 느끼시는 또 저만의 고민들이 있거든요.
어.
근데 우리 목사님들도 그런 고민이 있는데 그 고민을 김은철 교수님하고 굉장히 이렇게 상담을 많이 받아보시면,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목회학 박사 과정을 통해서 그 고민이 조금씩 조금씩 해결이 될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그렇다면 이런 과정을 듣기 원하시는 사역자분들, 사실 목회하시고 사역하시기도 바쁘시고 또 그런데 또 우리 사역자분들은 또 워낙 어, 또 재정적으로 어려운 분들 많으시잖아요. 특히나 작은 교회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더 그런데 혹시 목사님들께 혹은 사역자분들께 드리는 재정적 특혜나 장학금 제도는 있나요?
그럼요.
<laughs> 네, 좀 소개해 주세요.
어떻게 저희 학교가 장학금이 너무 많은 학교이죠, 사실.
네. 네.
저희 목회자나 선교사님들에게는요, 삼십 퍼센트 장학금은 그냥 누구에게나 다 드려요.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저희 또 재정적인 지원을 받을 때는 가장 도움이 필요하신 우리 사역자들하고 연결시켜 드려서요, 공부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무조건, 무조건 목사님이다, 사역자분들이시다 하면은 삼십 퍼센트 네, 장학금을 지원해드리고, 거기에 또 이제 플러스 알파가 더
네. 그렇죠.
음, 뭐 특별한
재정 지원을 또 후원을,
필요가
것도 있으면 그렇습니다.
네, 특별한 또 후원을 받을 수 있겠죠.
있으신 분들. 네.
네, 김은철 교수님 디렉터로 계시면서 우리 미주 장로 신학, 장로회 신학대학교 목회학 박사, 박사 과정 많이 갖고 있는 우리 학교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는 좀 이런 자랑 하실 시간 잠시 드리겠습니다.
음, 음. 됐습니다. 그 먼저 그 질문하신 그, 아, 뭡니까 그 저, 저 돈에 대한 거에 대해서요.
네. 네.
아, 우리 도제 교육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또 하나 위로를 드린 것은 우리 공 아나운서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아, 우리 그 제가 목회학 박사를 디자인하면서 학점을 짧, 짧게 만들었어요.
아.
삼십이 학점만 맞으면 박사가 될 수가 있어요.
오, 그렇군요. 좀 부담이 훨씬.
우리는 돈 벌, 돈 벌려고 안 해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일 년만 한 학기에 두 개씩만 하면 coursework이 끝나요.
네. 아, 그래요.
이십사. 그리고 나머지는 어, 팔 학점은 논문만 쓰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이미 음, 그 뭡니까 나, 음, 뭐 tuition을 싸게 할 수 있고 게다가 우리 tuition rate이 싸고 게다가 우리 강 교수님이 또 장학금까지 줄 거니까 사실은 상당히 효율적이죠.
음. 네. 아. 네.
시간적으로도 음, 그 맞춰서 할 수 있죠. 장소도 flexible하죠. 그리고 필요도 안성맞춤하니까 그런 건 제가 보기에 아, 음, 주위에 웬만한 신학교에서는 없어서 아, 이상명 총장님이 저한테 한번 특이한 걸 해봐라.
네.
여기에 맞는 제가 그렇게 툴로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디렉터로 있으면서 제가 미국 장로교 목사고 제가 미국 신학교에서도 오래 가르쳤고 또 미국 신학교에서 많이 공부를 하고 또 제가 뭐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원래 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든 그래서 음악 선생하고 제가 master degree가 바이올린도 하고 뭐 그다음에 제가 어 뭡니까 운동도 해가지고 테니스 코치도 하고 그리고 뭐 사업도 뭐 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필요를 제가 같이 느낍니다.
어. 아, 다방면이시네요. <laughs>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고통이 제 고통인데 우리가 무언가 새로운 일을 try를 하면은 우리가 하는데 우리 미주 장신은 여러분의 그 필요와 안타까움을 압니다.
네.
우리 미주 장신이 비록 군소신학교에서 작고 힘들지만 여러분의 그 아픔을 느끼는 똑같은 사람들로 꽉 차 있어요.
네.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상명 목사가 참 그 고통을 느끼면서 그 자리에 있는 게 참 전 존경스럽습니다. 그 마찬가지로 똑같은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오시면은 우리가 이 특이함을 여러분의 특이함이 되도록 도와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미주장신대 목회학 박사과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디로 연락을 드리면 좋을까요? 네, 우리 첫 교무처장님께서.
저희 학교 대표 전화로 주시면은요, 김은철 교수님이나 저에게 연결이 될 거예요.
네. 네.
오육이 구이육 일공이삼입니다. 미주 이삼.
일공이삼.
네.
네.
그리고
오육이에 구이육에 일공이삼 번.
이삼. 네.
네.
그리고 저희 학교 또 홈페이지를 통해서 많은 정보 받으실 수 있어요.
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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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피티에스에이 점 이디유입니다.
네. 어, 이렇게 오늘 나, 어, 우리 교무처장님, 강정자 교무처장님과 김은철 교수님 나와주셔서 목회학 박사과정에 대한 많은 이야기 나눠주셨는데요. 어, 마칠 시간이 다 되어가는데 마지막으로 목회학 박사과정 고민하고 계시는 목사님, 선교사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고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두 분이 한 분씩 사이좋게. <laughs> 네.
교수님 하세요.
김은철 교수님. 네.
음.
그 음, 우리 이민 목회자들 그리고 어, 음, 제가 이제 이세권도 영어로 가르치고 그러지만 여러분, 아, 목회한다는 자체가 자녀 양육처럼 영적인 자녀 양육에서 아주 힘이 듭니다. 그리고 그 점에 대해서 제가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I'm really sorry. 아, 자녀를 키운다는 게 얼마나 힘이 드는데 영적인 자녀를 정말 때로는 이, 그 영적인 감동으로만 키워야 되는데 아주 힘이 듭니다.
음.
그러나 주님께서 여러분의 그 안타까움을 아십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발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변화가, 변화가 필요합니다. 변화를 할 때는 두려움이 되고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 지나간 삶이 바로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설교에 대해서 어, 고민이고 발전을 원하고 하고 보면 우리 학교가 가진 이 도제 교육이 여러분에게 좋은 어, 자료를 줄 것입니다. 아, 시간도 짧고 학점도 짧고 flexible하고 효율적이고 그리고 아, 이 어, 뭡니까 이렇게 일 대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많은 flexibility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학생들은 쉬운데 교수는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힘드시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도전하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주께 맡겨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정자 교수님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오늘의 방송을 통해서 마음에 어떤 부담이 오신다면요. 하나님께서 지금 부르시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오늘 아침마당 이 시간 어, 미주장로회 신학대학교 목회학 박사과정을 어, 디렉터로 하고 계시는 어, 김은철 교수님과 교무처장 강정자 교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